중년 여자의 스킨십은 단순한 접촉이 아닙니다. 중년이 넘어서면 스킨십은 그저 손 한 번 잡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말로는 쉽게 꺼낼 수 없는 마음, 말보다 깊은 신뢰, 그리고 조심스러운 설렘이 담겨 있죠. 중년 여자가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손에 살짝 손끝을 얹었다면 그건 그저 습관이 아니라 그녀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예전처럼 쉽게 다가가긴 어렵지만 그래서 더 조심스럽고 그래서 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자가 마음을 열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보이는 스킨십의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연처럼 스치는 손끝, 그냥 지나칠 수 없는 팔짱, 조용히 내민 손, 그 모든 접촉이 그녀의 고백이 될 수 있어요. 이런 행동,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그 속에 담긴 마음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사랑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녀가 마음을 열기까지 얼마나 고민하고 얼마나 망설였는지 이야기를 듣고 나면 조금은 더 알게 되실 거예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당신의 응원이 7080 로맨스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년 여자가 처음 보여주는 스킨십의 순간들 하나씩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손등, 소매, 어깨, 우연처럼 스치는 첫 접촉. 스킨십은 갑자기 다가오지 않아요. 중년 여자의 손은 처음엔 아주 조심스럽게 우연을 가장한 접촉으로 다가옵니다. 대화 중 웃으면서 소매를 살짝 치거나 상대방 손등에 손을 올렸다가 곧바로 빼는 행동. 이건 모두 감정을 숨긴 표현이에요. 그녀는 무심한 듯 행동하지만 그 순간 마음은 아주 크게 흔들리고 있죠. 이런 우연처럼 만든 접촉은 사실 아무한테나 하지 않아요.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이 반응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대화 중 손등을 건드리는 행동은 그 사람과의 심리적 거리를 확인해보고 싶은 무언의 시도예요. 당신이 피하지 않는다면 그녀는 더 안심하고 조금씩 감정을 열게 됩니다. 또 하나, 어깨에 손을 올리는 행동도 아주 강력한 신호예요. 그녀는 괜찮다는 신뢰, 당신과 이 정도 거리는 편하다는 안도감을 그 손 하나에 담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무조건 적극적으로 다가가라는 건 아닙니다. 그녀는 반응을 보고 싶어 해요. 부담스럽지 않게 당신도 자연스럽게 웃거나 그대로 그 손을 받아주는 것, 그게 가장 큰 응원이 될 수 있어요. 중년 이후의 스킨십은 젊은 시절의 그것과 달라요. 설렘도 있지만 조심스러움이 더 많고 한 번 닿는 손끝에도 많은 생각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녀가 당신에게 이런 우연을 건넸다면 그건 말보다 진한 고백일 수 있어요. 무심코 지나치지 마세요. 그녀는 지금 한 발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중일지 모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가 마음을 더 열었을 때 조금 더 가까워지는 스킨십 팔짱이라는 행동 속 진심을 함께 나눠볼게요. 7080 로맨스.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 이어갑니다. 팔짱. 거리감이 무너지는 첫 번째 스킨십. 중년 여자가 먼저 팔짱을 낀다는 건 단순한 스킨십 그 이상입니다. 팔짱은 내가 당신을 믿고 있어요 라는 신호이자 이제는 당신 곁이 편해요 라는 표현이기도 하죠. 어느 날 그녀가 말없이 당신 팔에 팔짱을 꼈다면 그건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신뢰가 없으면 중년의 여자는 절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요. 팔짱은 물리적 거리뿐 아니라 심리적 거리까지 허무는 행동입니다. 그녀가 당신의 팔에 기대고 싶어졌다는 건 이제는 함께 걷는 것이 자연스러워졌다는 뜻이에요. 젊은 시절엔 팔짱이 익숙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년이 지나면 어느 누구와도 쉽게 기대는 일은 더 이상 편한 일이 아니게 되죠. 그래서 더 의미가 큽니다. 팔짱을 낀다는 건 내 마음을, 내 체온을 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허용하는 순간이에요. 특히 공공장소에서 팔짱을 끼는 건 나는 이 사람과 함께 있어요 라는 무언의 선언입니다. 주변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그 사람 곁에 편히 서 있을 수 있다는 건 정서적으로 깊은 안정감을 느끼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 안에는 보호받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지는 순간 사람은 조심스럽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죠. 그녀가 팔짱을 끼는 순간은 그 마음이 괜찮다고 판단된 순간이에요. 그녀는 이제 당신이 곁에 있는 걸 당연하게 느끼기 시작했고 같이 있는 시간의 무게가 조금씩 우리라는 단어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 순간 당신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시겠어요? 팔을 조금 더 당겨주면서 같은 속도로 걸어주는 것, 그녀의 리듬을 따라가주는 것, 그게 가장 따뜻한 답일 수 있어요. 팔짱은 말이 없지만 감정이 전해지는 행동이에요. 그녀가 먼저 다가온 만큼 당신의 반응 하나하나가 그녀에겐 아주 큰 위로가 됩니다. 중년의 연애는 이런 순간들이 모여 만들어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팔짱보다 더 깊은 손을 잡는 순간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7080 로맨스, 조금씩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손잡기, 중년 여자의 확신 있는 표현. 팔짱을 끼던 그녀가 어느 순간 손을 내밀기 시작했다면 그건 더 이상 확인이 아니라 확신의 신호입니다. 중년 여자는 먼저 손을 잡지 않아요. 대신 그 손을 잡히게 둡니다. 걷다가 자연스럽게 손이 가까워지면 그녀는 조용히 손끝을 그 자리에 두죠.
혹은 대화 중 테이블 위에 손을 얹어두고 당신 쪽으로 조금씩 움직입니다. 그건 마음을 먼저 열었고 이제 그 감정을 지지받고 싶다는 뜻이에요. 걷는 중 기댈 곳이 없을 때 자연스럽게 손을 내밀게 되죠. 그 손이 머무는 시간은 짧을 수 있지만 그 감정은 깊고 묵직합니다. 중년의 스킨십은 말보다 감정이 먼저 움직이는 표현이에요. 손을 잡는 순간 그녀는 두 가지를 기대하고 있어요. 하나는 당신이 그 손을 놓지 않는 것. 다른 하나는 그 손을 통해 전달되는 감정. 부드럽게 손을 감싸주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큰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때 중요한 건 힘을 주지 않는 자연스러움입니다. 그녀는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아요. 그저 이 마음을 받아주길, 조금만 머물러 주길 바라고 있을 뿐이에요. 스킨십이 감정을 안정시킨다는 말은 바로 이런 순간에 해당되는 거죠. 불안했던 마음이 그 손 하나로 진정되고 혼자였던 감정이 함께 있다는 느낌으로 바뀌는 겁니다. 손을 잡는 건 물리적인 접촉이지만 중년에게는 감정적 동의이자 우리라는 관계의 출발점이 되기도 해요. 그녀가 그 손을 내밀었을 때 당신이 피하지 않고 따뜻하게 감싸주었다면 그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신뢰의 약속이 됩니다. 이제 그녀는 그 손을 통해 당신과 연결되고 싶어졌다는 뜻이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반복되는 접촉이 어떻게 감정을 변화시키고 그녀가 진심을 드러내는 마지막 순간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7080 로맨스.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팔짱에서 손까지 스킨십이 진심으로 바뀌는 순간들. 처음엔 우연처럼 시작됐던 접촉이 조금씩 반복되기 시작할 때 그건 이미 감정의 깊이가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처음엔 소매를 스쳤고 그 다음엔 팔짱을 껴봤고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 손을 잡히게 두기 시작했어요. 스킨십은 반복될수록 익숙해지고 익숙해질수록 감정은 더 편안해집니다. 중년의 사랑에서는 신체적 거리보다 감정적 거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겉으론 가까이 있어도 속마음이 멀면 어떤 접촉도 어색할 수 있죠. 하지만 그녀가 점점 당신 곁에 자주 머물기 시작했다면 그건 감정적 거리가 먼저 좁혀졌다는 신호예요. 팔짱에서 손으로, 손끝에서 손바닥으로 이동하는 접촉의 형태는 그녀의 마음이 열리는 방향이기도 해요. 그녀가 주저하지 않고 손을 내밀기 시작했다는 건 이제는 믿고 싶다는 감정이 그만큼 커졌다는 뜻이죠. 반복되는 스킨십은 감정을 확인하게 합니다. 이 사람과 함께 있어도 괜찮을지, 이 따뜻함이 사라지지 않을지.
그걸 느끼기 위해서 그녀는 다시 손을 잡아보는 거예요. 한 번의 손잡기가 설렘이었다면 여러 번의 손잡기는 안정감이 됩니다. 그녀가 편하게 자연스럽게 다가왔을 때 당신이 그 손을 뿌리치지 않고 늘 같은 온도로 받아줬다면 그건 진심이 쌓이는 과정이에요. 중년 여자는 감정이 쌓이기 전까지 몸을 쉽게 내주지 않아요. 하지만 감정이 충분히 쌓이면 몸은 그저 따라갈 뿐이에요. 그녀가 이제는 손을 내미는 걸 주저하지 않기 시작했다면 그건 관계가 더 이상 불안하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어색하지 않은 접촉은 감정이 안정되었다는 증거이고 불필요한 설명 없이 이어지는 스킨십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당신이 그걸 알아보고 조심스럽게 맞춰간다면 그녀는 더 깊은 신뢰를 느끼게 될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깊어진 관계가 몸뿐만 아니라 감정과 일상까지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7080 로맨스. 오늘도 천천히 그리고 진심으로 다가갑니다. 스킨십 이후의 변화, 관계가 가까워졌다는 증거. 손을 한번 잡는 일은 그 자체로 특별하지만 그 이후 달라지는 건 훨씬 더 깊고 진한 감정입니다. 스킨십이 반복되고 나면 그녀는 더 이상 그 사람 앞에서 긴장하지 않아요. 오히려 편안해지고 눈빛, 말투, 몸의 방향까지 달라집니다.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전보다 더 따뜻해졌다면 그건 단순한 친밀감을 넘어선 신호예요. 말투도 마찬가지예요. 이전엔 조심스럽게 골랐던 단어들이 이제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흘러나오죠. 그녀의 몸이 당신 쪽을 향한 채 머물고 있다면 그건 감정적으로 당신 곁이 이제 가장 편하다는 뜻입니다. 이런 변화는 스킨십이 만들어낸 안정감 덕분이에요. 몸이 닿는다는 건 감정을 나누는 물리적인 방식이기도 하니까요. 스킨십은 긴장감을 해소하고 불안을 잠재우고 신뢰를 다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고 당신 옆에 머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녀는 더 자주 웃고 더 오래 머물고 더 쉽게 말문을 엽니다. 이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에요. 그녀는 지금 당신과의 관계를 연결이라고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이 연결이 깊어지면 사소한 손길 하나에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짧은 침묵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게 되죠. 이렇게 만들어진 감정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스킨십 이후의 변화는 감정이 안정되고 관계가 깊어졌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 연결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가 건넨 감정을 당신이 어떻게 받아주면 좋을지, 그 따뜻한 반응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7080 로맨스. 그녀의 진심에 당신의 마음도 함께 닿기를 바랍니다. 그녀의 마음, 어떻게 받아줘야 할까요? 스킨십은 감정의 언어입니다. 말로 하지 못한 마음이 손끝이나 어깨, 눈빛 속에 담겨 있죠. 그녀가 당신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면 이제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어떻게 받아줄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혹시 내가 부담스럽진 않을까 걱정하세요. 또는 그녀가 바라는 반응이 아닐까봐 망설이기도 하죠. 하지만 중년의 사랑은 정답이 아니라 조화가 중요합니다. 그녀의 속도를 존중하고 그녀의 리듬을 함께 느껴주는 것. 그게 바로 가장 따뜻한 반응이에요. 스킨십이 불편할까봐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당신도 조심스럽게 손을 얹어보세요. 그녀가 먼저 다가왔다면 당신은 그 마음을 무겁게 여기지 말고 가볍게 그러나 진심으로 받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녀는 확신보다는 안심을 원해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라는 안정감. 말보다 눈빛, 의미 없는 듯한 손의 온도, 그리고 짧은 침묵 속에 담긴 미소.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반응이 됩니다. 스킨십이 이어질수록 관계는 익숙해지고 익숙함 속에서 사랑은 자랍니다. 그녀가 다가오는 순간 크게 반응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같은 속도로 걸어가 주세요. 그녀가 멈췄을 땐 옆에서 함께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충분히 위로를 받습니다. 그녀의 손이 떨릴 때 당신이 그 손을 감싸주면 그건 말보다 더 진한 대화가 됩니다. 우리는 흔히 감정을 표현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감정을 느껴주는 사람이 더 고마운 존재입니다. 그녀가 다가올 땐 당신도 그만큼의 온도로 맞서주세요. 그녀는 마음을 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그 마음을 놓치지 말고 당신만의 방식으로 지켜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제 확실히 가까워진 두 사람이 서로를 어떻게 따뜻하게 기억하게 되는지 그 마지막 장면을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7080 로맨스. 마음을 읽는 시간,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손을 내밀기까지 그녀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손을 내민다는 건 중년 여성에게 참 조심스러운 일이에요. 그 손 안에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지나온 시간, 망설임, 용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거든요. 그녀는 한참을 망설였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도 될까? 혹시 오해는 하지 않을까? 괜히 부담을 주는 건 아닐까? 수없이 고민했겠죠. 그런 마음을 안고 당신에게 손을 내밀었다면 그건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진심을 보여준 행동입니다. 작은 터치 하나에 그녀는 말보다 더 큰 용기를 냈어요. 그녀는 표현을 잘하지 않지만 행동으로 마음을 전하려고 애씁니다.
그 손을 잡아주었을 때 비로소 그녀는 안심할 수 있어요. 당신이 그 마음을 알아줬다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다시 사랑을 믿게 될 수 있어요. 그녀는 많은 걸 바란 게 아닙니다. 단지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작은 여지를 원했을 뿐이죠. 스킨십은 마음의 출발선입니다. 그녀가 다가온 순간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 되어주세요. 그 순간 그녀는 분명히 당신을 향해 마음을 열고 있었습니다. 그 손을 내밀기까지 그녀는 스스로 수없이 설득했을 거예요. 그러니 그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세요. 사랑은 아직 늦지 않았고 감정은 지금도 자라고 있습니다. 7080 로맨스. 오늘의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도 중년의 감정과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녀의 진심, 그 작은 행동 하나도 놓치지 않도록 말이에요.